안녕하십니까, 우키는TV 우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칠 년도 첫 리뷰인데요. 어, 지난번에 제가 이 UOPLAY 짐벌 언박싱을 한번 라이브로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짐벌을 가지고 제가 야외에서, 어, 한번 좀 돌아다녀 볼 텐데요. 어, 지난번에 한번 제가 리뷰했던 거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색상은 전작은 실버였지만, 어, 새로 나온 투, 유오플레이 투는 블랙 색상입니다. 그리고 실버로 포인트를 주는 이 라인들이 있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뒤에 여기는 저때 홀더는 쇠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플라스틱으로 좀 재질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뒤에를 보시면 위아래를 조절할 수 있는 밸런스를 잡아주는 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충전을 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짐벌에 지금 배터리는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하나가 들어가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를 간다고 합니다. 자, 이천육백 암페어짜리 하나가 여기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오 핀 android 케이블이 들어가는 스마트폰 충전 케이블 여기 들어가고요. 반대에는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는 T, W 버튼이 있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게 잘 운영이 된 거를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전원 버튼, 그리고 카메라 촬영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거는 좌우, 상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조그 셔틀 버튼이 있습니다. 어, 이 유오플레이 투는 보면 알겠지만 포인트가, 음, 화살표가 되어 있어서 센터를 딱 맞출 수가 있고, 여기 또 센터 뒤쪽에 센터가 맞출 수가 있어요. 즉 삼백육십 도를 지금 보면은 돌아가는 걸 보실 텐데, 전에는 삼백육십 도가 안 됐죠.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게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다가 보면은 삼각대를 마운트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자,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갤럭시 에스 세븐, 에스 세븐인데 무게추를 없이 쓰려면은 그냥 이 작은 핸드폰은 무게추가 없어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마운트를 해보죠. 과연 전원 버튼을 켜볼게요. 전원 버튼은 요거를 쭉 누르면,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회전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이렇게 들어가요. 에, 좋아졌죠? 네. 자, 그리고 위아래도 이렇게 들어가죠. 위아래도 이렇게 들어가고, 상당히 안정적인 지금 플레이와 모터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상당히 조용하죠. 아. <laughs> 자, 그리고 음, 요번에 추가된 기능들은 또 얼굴 face tracking이라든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이런 것들이 촬영이 되는데, android로 제가 이거를 테스트해서 보여주려고 했는데요. 어플리케이션이 중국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야 돼서 다운 못 받아요. 그래가지고 아이폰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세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되는 걸 봤고요. 아이폰 세븐 플러스 오 점 오 인치 화면이죠. 자, 오 점 오 인치 화면을 켰을 때 무게추를 안 달면 안 돼요. 무게추를 무조건 달아야 됩니다. 달았고요. 자, 전원을, 자, 역시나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어, 상당히 인상적인 건, 음, 되게 예뻐요. <laughs> 자, UOPLAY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지금 앱이 실행이 된 거 있습니다. 보면은 요거를 내려서요, face tracking을 한번 제가 해볼게요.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건데 제 얼굴이 과연 잡히는지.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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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때요? 잘 되죠? 어? 아유, 요즘 짐벌은 이 기능이 없으면 안 돼요. 예, 아, 아, 아유. 아, 이게 바로 요번에 나온 요플레이의 어, 기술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좋아요. 자, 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얼굴 face tracking을 닫고요. 여기 단점은 지금 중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들을 하나씩 눌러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영어가 되어 있었으면 사실 뭐 버튼 누르기가 쉬울 텐데 이게 중국어 버전이래 갖고 중국어를 공부하고 쓸 수밖에 없어요. <laughs> 자, 일단 자세한 리뷰는 밖에서 제가 이걸 갖고 놀고 한번 주변 환경을 찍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요플레이를 한번 직접 보시고요. 뭐 디자인이라든가 성능 이런 부분들도 제가 밖에 나가서 필드 테스트를 해보는 것을 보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밖에 나왔는데요. 짐벌 들고 한번 제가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laughs> 자,
현진아, 엄마한테 가자. 엄마가
와, 진짜 부드럽고 좋네요. 자, 여기는 지금 부드럽게, 이야, 상당히 부드럽고 진짜 이 한 손으로만 갖고 이 자유자재로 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랄랄랄랄라. 네, 이렇게 앉아갖고 진짜 계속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목에다가 소니 카메라를 두고 있는데 배터리가 나갔어요. <laughs> 이걸로 그냥 계속 가보죠. 야.
예. 우후. 예. 녹화를 랄랄랄랄랄랄라. 어머나. 랄랄랄랄랄랄라. 어. 예. 히히히히히히. 어. 호호호호.
Left at the mall cause your mama forgot. I know it hurts. Bullied by the cool kids on the first day of school. I know it hurts so bad. Let it go, let it go. You'll be better off without heartbreaks. We don't care if you love, we will never let you go. Can't take anymore, I'm under control. We won't fight all the time, we'll punch you if you're feeling fine. Yeah, it will go on as long as you want.
여러분들 유플레이 투의 그 장점 아시죠? 하나, 둘, 셋. 세로 모드입니다. 자, 하나, 둘. 역시 최고예요. 제가 유플레이를 되게 좋아했는데, 으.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 오스모가 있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holding 기능이 됩니다. 뭔가 찍을 때 고정을 시켜 놓겠다 그러면은 holding이 되고요. 이걸 누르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아, 지르고 싶죠? <laughs> 이것은 현재 티모아에서 정식 수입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구매 원하시면은 티모아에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협찬 받았냐고요? 어, 안 알려주지. <laughs> 자, 이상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일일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웃기는 리뷰의 aibird uoplay 투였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올해 좀 더 재밌는 리뷰와 재밌는 컨텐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우키는TV 우키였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